존경하는 조합원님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판교 낙생농협 조합장 정재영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하여 조합원님의 건강하심과 가정의 만복이 깃드시기를 기원하면서 세배 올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되돌아보면 지난해에는 코로나로 시작하여 코로나로 끝난 힘든 한 해였습니다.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농협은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전 임직원이 합심 단결하여 금융사업과 경제사업 그리고 조합원 복지지원사업에 최선을 다하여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. 상호금융 일조 삼천억 원, 경제사업 이백육십오억 원의 실적과 전 조합원에 대한 코로나 재난 특별 위로금 지급, 신토불이 팔도 우수 농산물을 전달해 드린 바 있습니다. 경영손익도 지난해보다도 육억 원이 증가된 약 사십육억여 원의 흑자를 이룩하여 전년도보다도 더 많은 출자 및 이용고 배당을 하게 되었습니다. 다만 아쉬움이 있었다면 조합원 선진지 견학을 비롯한 각종 문화복지 행사를 하지 못하였습니다. 올해에는 코로나가 종식된다면 제일 먼저 전 조합원님의 국내 연수를 실시하도록 약속드립니다. 존경하는 조합원님 여러분, 우리 낙생농협은 지난 이천이십 년도에 창립 오십 주년을 맞이하였으며 이를 계기로 주변 환경과 시대 변화에 걸맞게 낙생농협의 명칭을 판교 낙생농협으로 변경하였습니다. 앞으로 그 이름에 걸맞게 전국 제일의 자랑스러운 선진복지농협으로 거듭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그동안 성원해 주신 조합원님의 사랑과 이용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임인년 새해 호랑이의 용맹한 기상으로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 소원 성취하시고 기쁨과 사랑이 넘치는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